그저 웃으며 그댈 힘껏 안고서 그대를 지킬게.
놀이만한 공부는 없다? 그럴까요? 천구백칠십칠 년 구월 이일 오전 아홉 시쯤에 서울 풍납동 천호대교 남단에서 어처구니없는 사고가 발생했죠. 폭발적 인기에 미국 티비 드라마 육백만 불의 사나이를 심취한 여섯 살 소년이 초인적 능력으로 주인공 오스틴 대령처럼 점프해보겠다며 구 미터 아래로 뛰어내려서 숨졌죠. 소년은 평소 밤늦도록 시청할 정도로 이 드라마에 푹 빠져 있었답니다. 종종 안방 화장대에 올라가서 바닥으로 뛰어내리는 등 이상징후를 보였지만 아무도 참변을 맡지 못했죠. 그 소년은 다리 난간에 올라가서요, 따라온 두 친구에게 내가 뛰어내리는 걸 잡아봐 말하며 몸을 날렸습니다. 조선일보가 다음날 사회면 톱으로 특종한 보도 사건은 어린이가 티비에 너무 몰입했을 때 생길 수 있는 불행의 극치라고 얘기를 했죠. 그런데요, 여러 어린이들이 이 사고 이전에도요, 육백만 불 사나이의 모방 사고를, 아, 벌이곤 했습니다. 다섯 살 소년이 아, 나는 오스틴 대령이다 라고 외치며 삼 미터 축대 아래로 뛰어내려 전치 삼 주의 상처를 입었고요. 어떤 아이는 달려오는 차량을 향해서 달려들기도 했습니다. 자, 여러분들 어렸을 때 생각을 해보면은 바로 이런 티비 드라마의 주인공을 흉내냈던 것 기억하십니까? 물론 사고는 이것에 그치지 않았습니다. 이번에는 원더우먼이었죠. 슈퍼맨의 여성 버전 인격인 미국 드라마 나르는 원더우먼에서 심취한 네 살 소녀는요, 천구백칠십칠 년 십이월 이 층 집 옥상에서 육 미터 아래로 뛰어내려서 크게 다쳤죠. 그 다음에 사월에는 세 살 소녀가요. 그리고 그 다음에는 열두 살의 소년이 각각 원더우먼 흉내를, 내, 흉내를 내다가 숨졌습니다. 그러니까, 어, 천구백칠십팔 년 어느 신문에서요, 육백만 불 사나이 또는 원더우먼들의 극본 연출을 했던 윌리엄 제시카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. 아, 이런 일이 일반화돼서는 안 되죠. 가공의 세계라는 사실을 어린이들에게 가르쳐준 의무가 부모에게 있습니다. 부모는 바로 그 어, 책임을 매스미디어에게 전가해서는 안 됩니다라는 항변을 내놓았습니다. 티비 흉내 사고는요, 천구백팔십 년대 중반 이후에 거의 감춥니다. 이런 일은요, 산업화 시대에 한국에서 잇따랐던 이유는 무-, 무엇일까요? 오늘날 아이들은요, 그 지금처럼 영악하지 못하고 순진하다 못해 미련했기 때문인가라는 추측도 되지만은 분명하지 않습니다. 차라리 나쁜 생활 환경에서 자라는 어린이일수록 판타지에 과도하게 몰입한다는 당시 이상회 교수의 견해가 귀 기울일 만하죠. 즉, 불만스러운 현실 속에서 자라나는 어린이는 좋은 환경의 어린이에 비해서 티비의 환상적 세계에 훨씬 탐입하고 한번 빠지면 현실로 쉽게 돌아오지 못한다는 것이죠. 궁핍한 세상이 유죄라는 서글픈 분석이었습니다. 경향신문이 뭐 그렇습니다. 이런 티비 흉내 사고는 이제 역사 속으로 사라진 듯 했습니다. 그런데 그렇지 않습니다. 지난 시월, 아, 지난 십일 오후 일본 오사카의 여섯 살 소녀가 만화 영화를 본 직후에 하늘을 날아다니는 주인공을 흉내내다가 사십삼 층 아파트 발코니에서 떨어져서 사망했습니다. 어린이들을 사로잡는 티비 속 픽션들의 중독성과 그 위험에 대한 경계를 여전히 늦춰서는 안 된다는 경고임에 분명합니다. 자, 놀이만한 공부는 없다고 그러죠? 하지만 분명 아이들은 하루 오 분 놀이로 세상을 배울 수도 있습니다. 물론 그렇습니다. 분명한 것은요, 부모님의 관심과 지도 감독 아래서만 가능하다는 것입니다. 교육 전문가 고정민 교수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